네.
어, 삼 사 삼으로 보는 게 좀 더 유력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겠죠?
자, 수비에는 지금 백동규, 닐슨 주니어, 김영진 선수는 오늘 또 무리하게 좀 넣었어요. 오늘 수비 라인에서요, 어, 삼 번의 강의빈 선수를 먼저 선발로 넣었던 부분이 조금 눈에 띄고요.
네.
역시 조수철 선수가 부상에서 회복되어 와서 이제 지난 라운드 교체 출장에서 오늘 선발이거든요.
그 팀은 완전 호각세입니다. 자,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전통적인 장기적으로 내다보느냐 단기적으로 결과를 내야 되느냐 딜레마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진짜 이거는 이제 자 이거 아, 아,
네, 자 중앙입니다. 한복판 쪽 왼발로 때립니다. 나갔습니다. 지금은 기습 중거리 포가 하나 나왔어요.
그,
그리고 이제 조나탄 선수가 어, 휘젓고 다니면서 김경중이라든가 심동훈 선수에게 이제 기회를 만들어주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닐손 주니어 오른쪽으로.
잘 봤어요.
네.
예, 잘 봤습니다.
자, 크게 열었습니다.
자, 일 대일 됐을 때 저기서 속도가 떨어지면 안 돼요.
네. 자, 왼발로 때립니다.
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바깥쪽으로 좀 감아찼습니다.
아,
최고의 명약은 이제 골이고 승리겠죠.
그렇습니다.
네.
예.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부천입니다. 이번엔 중앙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먼 거리. 자, 왼쪽 빼줍니다.
자, 이거 걸렸어요.
바로 오른쪽으로 몸을 던져서 막아냅니다.
아, 예.
자, 계속 몰아붙이는데요.
오, 자, 이거 불었어요.
헤더 흘러갔고 왼발 슛! 또 막아냅니다. 이때 휩쓸 찍었습니다.
불었습니다.
모습 다시 나오는데 한번 보시죠. 여기서
네.
기회를 맞고 있는 부천입니다. 조수철.
자, 지금 볼의 속도는 골라인을 통과하는 속도는 영 점 이 초, 영 점 삼 초예요.
네. 천천히 가다가 조수철 슛!
갑니다. 아, 이것도 막힙니다.
잡아냈습니다.
와, 이거 이야, 참 이 시즌은 일 점대 이하 방어율을 보이는데 정말 잘 막았어요.
잡아냈습니다. 정민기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하,
자, 이거 닐슨 주니어.
그렇습니다.
아, 이거 조나탄. 아, 이거 걸렸어요.
자, 왼쪽 열렸습니다.
걸렸습니다.
열렸습니다. 한 번 잡고 두 번째 휩쓸 찍었습니다.
아, 아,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자,
자, 위기를 넘기더니 안양이 곧바로 기회를 찾아옵니다.
그렇.
나오네 보시죠.
자, 김경중 선수가 아, 예, 또 오심을 줄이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브이아르실과 소통해서 정확하게 한 번 더 확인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접고, 네, 네, 어, on-field play, 네, 또 본 것인지요.
아, 브이아르 보내요. 아, on-field play를 보내요.
자, 피케이 상황에 대해서 지금 판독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거는 자, 과연 어떤 아,
기다리겠습니다. 자, 휩쓸 울렸고 겨, 결과 아니다라고 피케이 취소입니다.
자, 이거는 아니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아, 부천 입장에서는 정말 천만다행이네요.
예, 천만 다행이네요. 예.
세트피스 상황입니다. 흘려주고 올라갑니다.
또, 아, 어, 좀 걸렸습니다.
올라갑니다. 헤더! 발끝 아직 나가지 않았어요.
어, 야,
아, 두 팀의 경기 정말 알 수 없네요. 어, 또, 또 확인해.
아, 또 보네요.
이러면, 이러면 또 이제 상황이 급반전될 가능성이 있는 팔 같기도 하고요.
예, 또, 자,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돌면서 팔은 뻗어져 있는 상황이었고요.
예.
아, 오늘 뭐 양쪽 팬들 이 박스 안에서의 저런 상황 때문에 아, 아 네.
음, 쪽 어깨 쪽이냐 아니면 팔 쪽이냐인데 페널티킥이네요.
네, 판독 끝났어요. 판독 끝났어요. 찍었습니다.
예, 예, 예.
페널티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의 높이를 너무 높게 들어 펼쳤거든요.
네.
예. 그리고 지금 경고 처리까지 됩니다.
네. 그러면 국태정 선수가 경고를 받네요.
그렇습니다. 자, 십일 미터에서 볼의 진행, 예, 소-, 어, 골라인 통과 속도는 영 점 이 초, 영 점 삼 초.
네.
반응 속도는 골키퍼가 영 점 일 초 정도 늦어요.
네, 닐손 주니어 때립니다.
이거, 아, 그렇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예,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네. 닐손 주니어 선수의 페널티킥 성공. 올 시즌 마수거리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일 호 골이고 통산 K리그 이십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그렇죠.
공격적으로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자,
안양은 이 빠른 선수들이 많거든요. 나가지 않았어요.
그렇죠. 김경중 선수가 빨라요. 일 대 일 됐는데 요리조리 요리조리 넘어옵니다.
네, 김경중 올려줍니다.
넘어옵니다. 이거 이거 자, 어, 자, 어, 이야.
반대쪽 헤더 돌면서 오버헤드 슛. 자, 그러니까 이제 재작년 어, 상주에서 이제 전역하면서 포항으로 갔다 이제 다시 왔죠.
음, 이거 봐요.
역습입니다.
삼 대 이가 됐습니다.
빠릅니다.
삼 대 이, 삼 대 이.
네, 심동훈입니다. 앞쪽에 조나탄, 조나탄 깔아주고 뒤쪽.
어, 자, 앞별로 또 반대, 반대.
아, 이건 조금 강하고 깊었어요.
아,
자, 좋습니다. 오른쪽 열어줍니다. 자, 크로스 올라오기 직전 한번 접고 왼발로 크로스를 뒤쪽으로.
아, 자, 저기서, 네.
자, 조수철 때리기엔 좀 멀었어요. 다시 압박해 들어갑니다. 왼발로 땅볼 깔았습니다.
오, 오,
오, 이번에는 조현택 선수가 아주 좋은 선택이었네요.
음, 그렇습니다. 아, 정민기 선수 아버지도 아마 신장이 그 정도, 그 정도는 안, 백구십은 안 된 걸로 제가 기억되는데, 예.
네. 아마 이 정민기 선수 이제 이제 뭐 스물다섯 살이니까요.
그렇죠.
앞으로 성장해 나갈 앞날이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볼까요? 아, 네, 바람이었네요.
아, 그렇죠. 야, <laughs> 아,
<laughs> 떴습니다. 네.
예.
왼발로 감아서 골문 쪽으로 향해 낮게 들어옵니다.
자, 예.
김경중 선수가 머리를 걷어냈고요. 흘러나온 볼.
자, 일단 부천은 그렇죠. 측면 쪽, 측면 쪽으로, 측면 쪽, 측면 쪽, 안쪽.
네. 안쪽 박스 안쪽 투입 슛!
어, 이거, 어, 아.
굴절되면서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자, 짧게. 자, 변칙으로 가네요. 뒤로 내주고요. 왼발로 크게 바깥쪽 봤습니다.
자, 가운데를 한 번 더 들어와야죠. 그렇죠.
자, 문 앞쪽 걷어냅니다.
아,
자, 뒤쪽에서 중거리 슈팅 굴절됩니다.
음.
자, 빗 맞았어요.
자, 이거, 에, 에, 에.
빗 맞았어요. 네. 골키퍼 처리합니다. 정민기. 해서 또 저 성적도 좋고 하면 네, 하겠죠.
어, 좋죠. <laughs> 어, 더, 더, 그렇습니다.
좋은 징크스니까요.
예.
자, 역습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중앙 쪽으로 돌아서질 못하게 막았습니다.
아, 그렇죠.
또 페널티킥입니다.
아, 또 찍었어요.
또 불었습니다.
이야.
깜짝할 순간이었어요.
자, 자, 요 장면에서 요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세요. 심동훈 선수였고요. 아, 네. 발이
예. 자, 조나탄 선수가 이렇게 되면 페널티킥으로 두 번째 골을 성공합니다.
네. 골입니다. 들어갔습니다.
예.
조나탄 이 대 영입니다.
예.
네.
예. 결국 이제 페널티킥으로 두 골이긴 합니다만 저 페널티킥을 얻는 과정 자체가 부천 수비 상대를 어쨌든 역동작이 자꾸 걸리게끔 만드는 그런 장면들이 자꾸 나타났기 때문에 줬다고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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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자, 주현우 돌아서 헤더!
그렇습니다. 높아요, 이거. 어, 예.
바깥쪽 흘러나간 볼. 다시 한번 주현우 뛰어들어갑니다. 그대로 코너킥.
이 명칭을 잘 붙였는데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뭔가 더비자가 붙으면 잠깐 치열해져요.
네. <laughs> 네.
예. 자, 왼쪽 열렸어요.
자, 왼쪽 열어줍니다.
왼쪽, 그렇죠. 자, 저기서 어떤 판단하나요?
자, 크로스, 크로스, 땅볼 크로스.
아, 아, 그렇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끊어냈습니다.
아, 저기서 패스 미스를 하네요, 또.
네. 자, 주현우, 맹성웅, 맹성웅 오른쪽.
에, 이거 봤어요, 봤어.
네.
아, 자, 경고네요.
경고 나오죠.
에.
최병찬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또 이 데이터를 보면요, 이 안양이 세 골 내준 적은 없어요.
네. 아, 네.
예, 지금까지요.
네.
자, 이거 좋습니다.
자, 완전히 돌파가 되나요?
자, 저기서 마무리해야 됩니다.
뚫렸습니다. 자, 골키퍼 맞서는 상황입니다.
마무리. 자, 요리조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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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잡고 슛!
아, 안 들어가요.
이것도 맞고 나갑니다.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예.
까지 연결이 됐고요. 뺏어냅니다. 최병찬 뺏었고, 네, 여기선 저 빠져나가지 않도록 홍창범 선수가 아주, 네, 네, 홍창범 경고입니다.
음. 아, 경고를 받네요.
맹성웅, 맹성웅 오늘 만좀 내려와 있는 위치에서 침착하게 라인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자, 김경준 쪽 심동훈 잡아냈어요. 심동훈 좁은 공간 파고 들어갑니다. 심동훈 골키퍼 길 넘겼습니다.
아, 와.
골대까지 넘겼습니다. 아, 지금 아주 재치 있는 슈팅이 됐어요.
참, 예. 참, 이 등지고 오버헤드 슛을 하려고 그러고.
자, 공간이 네,
지금도 공간이 없으니까 저걸 들어 올려서요. 예, 예, 들어 올려서.
치핑해 버립니다.
<laughs> 야, 정말 대단한, 대단한, 대단한 try입니다.
네, 저 지금 부천이 마지막 교체 카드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 대단한 시도예요. 자, 이거 어, 조나탄 이겨냈습니다.
네, 자, 조나탄입니다. 조나탄.
반대편에 어떤 판단을 할까요? 이거네요.
자, 맹성웅 한번 잡고 비어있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이거 걸렸어요. 아, 이거 저 저 저 저
김경준 깔아줍니다. 굴절돼서 코너킥.
아, 이야,
아, 지금은 저 마무리 주현우 선수였는데요.
그렇습니다.
너무 침착했어요. 지금 세 명.
예.
자, 흘려주고 문 앞쪽 연결 헤더 골키퍼 쪽.
어, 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약했어요.
다목적이죠.
네, 안 때려요.
네. 자, 홍창범입니다.
<laughs> 안 때려요.
박스 뒤쪽 흘러줬습니다.
어, 걸렸어요.
자, 왼발 왼발 때립니다.
걸렸습니다.
몸으로 막아냅니다.
아,
좀 커 보일 수 있는 시간대.
아, 이거 골을, 자, 이거, 아, 신동훈 갑니다.
자, 조나탄입니다. 조나탄 오른쪽 열어줍니다. 신동훈, 신동훈 때립니다.
걸렸어요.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아, 예.
아, 지금 육 탄 방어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아마 이민성 감독이 이 경기를 혹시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겠죠?
예, 왜냐하면 일 위를 지킬 수 있느냐?
네.
그러면 부천이 좀 이겨주길.
네.
자, 이거, 아, 아, 영패를 모면하고 한 골이라도 좀 넣어야 되는데 이거 저 예.
자, 문 앞쪽! 아, 길었네요. 네. 왼발 슛! 네. 아, 덜 감겼습니다.
최병찬 선수가 지금 의도는 좋았어요.
네.
예.
자, 타임아웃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 영으로, 이 대 영으로 안양이 부천을 꺾고 팀 통산 K리그 최초 백승고지 달성, 그리고 올 시즌 오 연승 다시 선두 복귀.
예. 그렇습니다. 아,
아, 정윤기 선수 기쁨을 만끽합니다.
예. 그렇죠. 지금 부천 선수들이요.
네.
모두 경기장에 많은 선수들이 지금.